오늘 고 해공 신익희 선생 국민장 식전을 거행함에 임하여 대법원장 김병로는 사법부를 대표하여 삼가 조사를 드리나이다. 아, 해공, 해공, 해공 선생은 가셨습니까? 어디를 가셨다는 말입니까? 아무리 생각하여도 꿈과 같아서 선생이 영원히 가셨으리라고는 믿어지지 않습니다. 만일 오늘 식전이 연결용천이라면 참으로 기막힐 일입니다. 사람이 살고 죽는다는 것은 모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 것이므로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고 누구를 저주할 수도 없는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귀하게도 이 나이 때에 해공선생을 부르셨다는 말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오월 이십삼 일 해공 선생의 국민장이 거행되는 서울운동장은 눈물과 통곡의 도가니로 하였다.
인생의 운명 그것이 허무하다는 것을 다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승리 일보전에서 대통령 후보를 잃은 민주당의 원통함도 그러했지만은 자유당의 팔 년 집권 아래에서 새로운 지도자를 갈망했던 국민들의 슬픔 역시 그에 못지않았다.
해공선생은 약산시에 일본 조선연대학 정치정부 학을 마친 후에 조국 만복의 웅기를 품고 해외 만년을 길을 떠나 삼일운동의 독립정신을 진조로 상해 임시정부 창설에 전력을 다하였고 그 후 삼십 년간 임시정부 주민에 당하여 조국 광복의 실천 단계에 그 견고한 의지와 격려를 투쟁을 통하여 거대한 공헌을 하였으며 팔 일오 해방을 맞이하다 임시정부와 함께 고국에 돌아온 후에는 민족 단결과 사상 통일로서 조국 독립의 완성을 촉진하는 모든 투쟁에 일로매진하였던 것입니다.
조사를 읽으면서 목이 메이는 김병로 대법원장.
해공선생은 우리 정부 수립의 기본되는 제헌국회의원으로 헌법 제정에 참여하였을 뿐만 아니라 이승만 박사의 초대 대통령 취임에 따라 국회의장의 임에 당선된 이래 제이 대 국회의 종리까지 육 년간 의장의 주임을 계속하여 모든 국정의 감사, 법안의 심의에 위대한 역량을 발휘하였던 것입니다. 해공선생은 정당의 영수로서 노련한 정치 역량을 발휘할 시기가 절박한 이때에 어디를 가셨다는 말입니까? 우리는 아직 남북통일도 민주정치의 기반도 국민생활의 안정도 이룩하지 못하고 앞길이 다사다난한 오늘날에 위대한 선생을 잃었으니 사적 정의의 비열하는 것보다도 국가민족의 장래를 위해 통결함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아, 해공선생은 가셨습니다. 그러나 선생의 유품과 공적은 영원히 온 민족의 가슴속에 명기한 바 될 것이니 이것이 곧 선생의 영생의 길이라고 믿습니다. 이로써 선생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에게 위안을 드리는 바입니다. 단지 사천이백팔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대법원장 김병로.
그런가 하면 각 정당을 대표하는 곽상훈 씨의 조사 역시 국민들의 슬픔을 대변하고 있었다.
선생의 비보가 한번 세상에 전하자 선생의 생전에 알던 모르던 일을 막론하고 어떠한 궁항벽촌에서까지 남녀노소가 마치 혈육의 친지를 이런 듯이 땅을 치고 통곡하였습니다. 시민은 저자들 닦고 울고 농부는 과일을 붙들고 울고 남녀 학생은 책을 덮고 선생의 유해 앞에 뛰어가서 울고 산천도 울고 조목도 울었습니다.
이 우람이 어찌 선생 개인만을 위하여 울어 그리오리까? 해공선생, 선생은 지금 어디에 계시며 이 국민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이 이런 많은 이 많은 백성들을 그대로 두시고 선생은 어찌 차마 눈을 감았었습니까? 새벽별과 같이 인재가 드문 이 나라에서 다시 누구의 지도를 받으라고 선생은 가셨습니까? 아, 많은 한이 있어도 애통의 정은 한이 없습니다. 선생의 필생의 염원이던 자유한국의 정치를 위하여 남은 국민은 더욱 분투할 것을 선생의 영전에 명서하면서 삼가 선생의 맹복을 빌고 이 조사를 드리나이다. 단기 사천이백팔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자유당, 조선민주당, 대한국민당, 노동당, 진보당, 공화당, 독립노동당, 민주당, 우대표 각성.
해공 신익희 선생. 일찍이 일본 조도전 대학을 졸업하고 고려대학교의 전신인 보성전문학교에서 교편을 잡다가 상해로 망명하여 항일 투쟁을 계속해온 선생은 누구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아껴온 애국자였다. 상해 임시정부의 내무총장으로서, 대한민국 정부의 초대 국회의장으로서 선생이 민족에게 끼친 영향은 실로 지대한 바가 없지 않다.
삼가 유가족 되신 분들의 분향이 있겠습니다. 수심에 거극사여 계시는 미망인 김여사, 지금 영앞에 분향을 올리고 있습니다.
베옷에 몸을 감은 유가족 일동은 지금 영 앞에 경례를 올렸습니다. 이제 바위와 같이 굳게 입을 다무신 선생의 영 앞에 목을 놓아 대곡 재배하는 결의 눈물은 선생을 흠모하는 마음 그대로 애틋하게 대해를 이루었습니다. 다음은 고해공 신익희 선생 국민장례위원회 부위원장 김창숙 씨께서 분향을 올리겠습니다. 지금 흰
선생의 영구 앞에서 흐느껴 우는 수많은 조객들과 중계방송을 듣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엔 한강 백사장에서 부르짖던 선생의 음성이 언제까지나 여운을 남겨주고 있었다.
모시 두루마기를 입으신 김창숙 씨 부축을 받으면서 문석에 올라갔습니다.
우리가 사는 터전인 나라를 우리의 손으로 세워놨는데 이 나라 이름은 대한민국이라고 했어요. 민국이 무슨 뜻입니까? 민국이라는 것은 백성민자하고 나라국자인데 백성의 나라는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 현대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나라는 백성의 나라입니다. 옛날은 백성의 나라가 아니야. 임금의 나라야. 특권계급의 나라야. 제도 대상의 나라야. 오늘날 우리 다 밝은 세상에 우리 사는 터전인 이 나라는 우리 백성이 주장이고 우리 백성이 주인되는 나라로 우리들이 세워놓은 것입니다. 요새는 우리가 이걸 열고 보면은 우리나라는 민주국가다. 민주국가라는 말, 한문자로 백성민, 임금주, 나라국, 집각 이렇게 써놓고 뜻은 백성이 주인이 되는 나라이다. 백성이 주장하는 나라다. 이렇게 우리들은 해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 우리들이 생각할 때에 그전 한대 부르는 줄 아십니까? 우리 살고 있는 이 나라는 뒤집혀놔서 백성이 높고 관이 얕아. 관이 얕기를 어느 정도로 얕으냐? 여러분, 민주국가에서는 대통령을 뭐라고 별명으로 부르는 줄 아십니까? 미국이나 구라파 전 세계 민주 선진국가에서들은 대통령, 대통령의 별명을 심부름꾼이다, 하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 가운데 영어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영어로 servant라고 하는 말이, servant가 하인이란 말이에요. 대통령을 하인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대통령이라 하면은 학문도 있고 지식도 있고 능력도 있고 인망도 있고 아마 그런 분이라야 대통령 될 것입니다. 그런데도 주인인 우리 국민들이 볼 때에는 심부름꾼이라 그래, 하인이라 그래, 하인, 고용꾼이라 그래. 주인은 누구야? 주인은 우리 백성인 것입니다. 여보시오, 대통령을 하인이라 하는 민주국가에서 대통령 이외에 다른 관들, 장관이니 차관이니 국장이니 과장이니 각 도의 도지사니 경찰국장이니 군의 군수이니 경찰서의 서장이니 심지어 각 지서의 주임님네들이니 그분들이 무엇일 것입니까? 무엇일 것이냐? 개구만 새끼 하인일 것입니다. 이와 같은 새 세상에 전과 다른 이 세상에 우리는 주인이 돼서 우리의 다 같이 잘 살아갈 터전인 나라를 세워놓은 것입니다. 이 나라야말로 백성이 주장하는 나라, 백성이 주인 되는 나라인 것입니다. 이 민주국가에서 본격으로 남의 뒤떨어지지 않게 잘 살아가려고 하면은 기초로 우리들이 지켜야 할 일 무엇일까? 법률을 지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사다난했던 한 해를 흘려보내고 새해를 맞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나름의 설계와 소망을 지니게 마련이다. 일국의 대통령 역시 예외는 아니다. 단지 일개인의 조그마한 소망에 비해서 대통령의 소망은 보다 국가적이고 민족적인 것임이 틀릴 뿐인 것이다. 대한민국 이십 년사에 있어서, 아니 오천 년 역사에 있어서 다시금 특기되지 않을 수 없는 천구백육십 년 새해 아침, 여든다섯 살의 노 대통령은 이렇게 신년사를 발표했다.
우리 사랑하는 민국이 이 위험한 때를 당해도 정부 관료나 일반 평민이나 너 나를 물론하고 누구나 각각 나라의 직책과 민족의 사명 외에는 다른 것을 감히 복종할 생각도 못할 것입니다. 우리 생명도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앞에 당한 노력과 고초를 다 피하고 우리 몸의 평안과 마음에 원하는 것은 감히 생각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불과 넉 달 후이면 찾아올 한 인간의 비극과 정치 무상의 숙명을 조금도 예측치 못한 채 신병으로 고생하던 이기붕 민의원 의장은 다시 다음과 같은 신년사를 발표했다.